궁극의 감명서 비전적 천수는 갑자부터 시작해서 갑인, 갑진 이런 순서를 통해서 계해까지 60간지의 순서대로 사주의 모든 이야기를 엮어놓은 책입니다. 엑셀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어느 누구라도 비전적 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3300개가 넘는 사주 영상을 즐기시면서 자신의 사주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구독자에 한해서 회사에 대량 납품했다가 당일로 반품이 되어 온 책 비전적 천수를 65,000원에 특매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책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주문 전화는 위에 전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라타로에서는 2024년 1월인가 2월경에 김건희 여사님의 명식을 올리고 양력 2월 3월경부터는 모든 김건희님의 운은 끝났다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올린 일이 있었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 부탁드리는 심정으로, 순수하게 역학을 공부하는 사람의 심정으로 말씀드린 일이 있습니다. 사주 본다는 많은 사기꾼의 이야기가 아니라고 말씀드린 일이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님의 운명이 사구대운을 지나서 5.1대운이 사구대운 이후로는 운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계엄이다 어떻다 하면서 이런 과정까지 대한민국이 오게 만들었습니다. 그때도 말하기 쉽지 않지만 고언을 드린 일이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님의 사주는 뿌리 없는 일간이란 말씀을 분명하게 말씀드렸고, 부평초처럼 여기저기 떠다니는 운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대운의 영향으로 3구, 4구 대운, 3구 대운까지는 인성의 영향 혹은 비견급제의 영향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는 승승장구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구대운 적어도 40까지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김건희님의 명식은 떠다니는 부평초 같은 명식입니다. 김건희 여사님은 품위 있고 고귀한 얼굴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성형을 하셨는지 어떤지는 모릅니다만, 김건희 여사님의 녹음된 목소리는 룸사롱의 마담 같은 모습이라고 밖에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녹음된 모든 수많은 녹음 자료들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김건희 여사님의 유일한 역할은 이 신검을 윤석열 대통령에게 도와주어서 정난사착격이 될 수 있도록 만든 것이 유일한 업적입니다. 대통령이 될 수 있게 만들었다는 것이 유일한 업적이란 이야기입니다. 2024년부터는 숨죽이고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2024년에도 공천에도 관여하고 한동훈에게 관여하고 국민의힘당에도 관여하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결과를 맛보셔야 합니다. 2024년 을사년은 고통의 세월이 될 것입니다. 2025년 사신 합의되면 합의기도 하고 형이기도 하고 나한테 비수처럼 고통으로 다가와서 죽고 싶은 상황으로 몰릴 수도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 사구대운이기 때문입니다. 사구대운의 천간은 개병, 찬 공기, 찬 구름, 찬 비가 하늘을 가리니 나라는 존재는 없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에서 하야하면 김건희 씨의 관련된 일가는 멸문할 것입니다.
집안 자체가 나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멸문 사거리 없어질 것입니다. 을사년에 을이 나를 도와주는 것 같지만 지지에서 사신형이 둘이나 되는 사신형이 와서 무지무지하게 나를 고통스럽게 할 것입니다. 거기다가 2024년은 오구대운 중이라 묘신 원진, 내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2024년은 억지로 억지로 버틸 수는 있습니다. 2025년이 되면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갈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을 이렇게 만들고 나라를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가는 것도 당연할지 모릅니다. 지금이라도 모든 말을 닫고 입을 닫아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입을 닫고 사는 수뿐입니다. 2026년에 병오년이 오면 대통령이 일찍 하야할지도 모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하야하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온 국민의 지탄이 김건희 여사님에게 갈 것입니다. 2024년 2월에 그 이후부터는 절대 정치에 관여하지 말라고 영상을 올린 일이 있었습니다. 김건희 여사님은 천간의 병화가 나를 도와주는 평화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술집 마담처럼 모든 정치인과 관련된 사람에게 전부 마담처럼 행동했습니다. 그 순간만 넘어가면 술집의 매상은 오른다는 것입니까? 그런 마담처럼 행동을 했습니다. 김 여사님은 신검을 윤석열 대통령에게 빌려주어서 정난사차격을 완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다가오는 불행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멀어지는 순간 김건희님의 집안은 멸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단히 불행한 일입니다. 2025년에는 병오가 오면 가장 고통스러워지리라고 생각됩니다. 그 2025년을 견뎌야 합니다. 온 국민을 괴롭힌 죄를, 업보를 감당하셔야 합니다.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서 성장하고 출세한 것 좋습니다. 국민들이 왜 김건희 같은 분의 얼굴을 보아야 하고 김건희 같은 분의 수많게 녹음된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까? 술집 마담이 손님에게 술을 팔고 뒤에 치닥거리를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까? 지금부터는 어마어마한 관재수가 따를 것입니다. 그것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